아, 나 집착이네 또.
어, 너무 밝아, 눈이.
밝아?
불, 불 있는 거 못 쳐다보겠어.
아, 그 기분 탓이야.
그나마 이 맵이어서 다행이네요.
그러게. 밝긴 하다.
음, 갈고리 하나.
어, 쉐이프. 아씨, 저 어그로.
어, 나 환생 이응맨 처음 해봐.
아, 맵 그지 같은 거 나왔네. 오토앱은 쓰지 않았어?
네.
그러게.
오토앱은 두 번이나 안 되네.
아, 근데 맥밀란에 안개 있으면 좋아.
맞아, 맞아.
갈 때 숨으면 모르더라, 잘.
저 어그로 풀렸어요.
맥밀란은 진짜 안 보이긴 하지.
누가 빨렸나봐.
나는 아니요.
아, 여, 여기 있네. 아씨, 내가 어그로 됐어.
저 갈고리 두 개요.
나도 두 개. 어, 환생 이응맨 멋있다, 옷이.
얘, 얘 왜 이렇게 빨라? 검인가?
어, 나 집착인데 나 한 번도 안 만났는데. 내 생각인가?
저 어그로.
엄청 많이 만났을 수도.
어, 누가 반 떼던 거 떼요. 세 개.
작은 집 쪽으로 갔어요. 다시 트랙터로 간다. 역시 이 맵은 안개 있으면 <laughs> 진짜 짜증나.
음, 꿀이야.
근데 내가, 내가 밝은 껴 써서 무력화시킨 것 같아.
나도 세 개. 한 개 어디 남았을 텐데.
한 개? 한 개 원헬스카님이 하지 않았을까?
나 저거 못했어요. 하다가 걸려가지고.
한 개는 뭐 누가 걸리면 구하고 떼면 되지.
와, 씨. 쟤 왜 이렇게 나랑 동선이, 동선이 똑같냐?
그래요. 발전기 돌려요.
살인마가.
음,
<laughs> 내가 가는데 막 똑같이 왔었어요. 걸릴 뻔했어.
수인양 어디야?
나 작은 집 옆에서 상자 까고 있어요.
발전기는?
음, 이제 돌리려고.
뭐 뭔가 묵직해. 어? 얘 몇 단계죠?
빨리 이거 돌려, 뭐해. 이 지금 이 단계.
아, 이 단계구나.
어,
지금, 지금 작은 집. 살인마 작은 집.
우후후.
루비크스.
음흠.
아이고, 제 작은 집이다. 판자 내려야겠다. 오, 쭈구리.
뭐야?
스트라이크 있어. <laughs>
<laughs> 위험했어.
네, 온다, 여기.
어, 왔다.
아, 뭐야, 왜 나야?
오케이. 잘 가.
오, 맞겠다. 오, 얘 되게 빠르네.
아이고. 그러니까 쟤 검이 있는 것 같아.
역시 여러 명이
어, 되게 빠르다.
스피드가 겁나 빨랐어, 아까.
어어어. 장난 아니야.
이상하다. 나 진짜 한 번도 안 마주쳤는데.
일로 온다.
안 돼. 왠지 나한테 올 것 같은데. 나 거미야, 안 돼. 나한테 오네.
좋은 집착이 아니라면 죽는 게 나을 텐데.
오케이. 죽으라고? 나 또?
아니요, 그냥 나을 텐데 라고 말했어요.
야, 라이프랜드 실드!
뭐야, 다 돌렸어?
음,
나오고로.
네.
라스트 육십?
문 앞에 가세요?
응, 응, 응.
갑자기 렉이 걸리냐?
그러니까 저도 갑자기 렉 걸리네요.
어, 이쪽으로 왔다.
오케이.
문으로 왔다. 오, 얘 왜 이렇게 빨라?
갑자기 문 열리는, 거미, 거미.
와, 겁나 빠른데?
삼 단계인 것 같은데.
그랩 삼 단계. 이거 막아줘. 아니, 막아줘, 이거. 이제 오, 이제 오십이야, 이제. 아, 나 들어간다. 걸린다.
니, 니아도 오긴 했는데, 아.
와, 나 딱 걸렸어. 아, 한 대만 맞아주면 되는데.
딱 걸렸어.
키스 캠핑이에요.
니,
올라간다.
내가 나갈까?
아, 걸렸어.
내가 나가야 되나? 구할까 나갈까?
어, 나가요. 그냥, 그냥 나가는 게 나아.
나갈까? 알았어.
어어어, 나가, 나가, 그냥 빨리.
공속만 있네.
음, 스피드가 왜 저렇게 빨라?
그니까요. 보통보다 엄청 빠르던데, 이 단계가. 애드온인가?
음, 맞아. 이 단계가.
애드온에 뭐, 뭐가 있나?
아, 아, 이, 이속궤도는 없는데.
스피드 빠른 게 있나?
빨면서 그거
어, 겁나 빨라.
그러니까 빨면서 하는 거는 있긴 한데.
속도 느려지는 거 그거는 있긴 한데.
예.
얘 계속 캠핑.
어, 얘 뭐야?
위에 있어요.
뭐야? 걸어갔네.
얘 나 멀리서 보고 있었나?
뭐야? 아, 얘는 안 구하네.
nea 뭐예요?
출, 출구에서 힐하고 있어.
그냥 나가요, 나가. 얘 캠핑한다. 나갔다, 얘도. 그냥 나가, 나가. 캠핑해요.
걸렸다. 죽겠다.
죽을 수 없다.
에이, 시간도 안 된다.
아이고. 너 내려놓을 줄 알았어, 임마.
두 번 당했거든.
내려놓고, 아이씨. 나쁜 놈아. 아, 근데 쟤 이속 겁나 빠른데?
오, 이속 겁나 빨라.
벌써 코앞까지 왔네.
아까 너무 빠르지 않아, 저거?
음, 뭔가 뭔가 빠르긴 해, 진짜.
예.
저 말도 안 되는데. 아리까리.